할렐루야. 자, 이렇게 우리 금요예배 가운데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또 은혜의 말씀을 통해 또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또 응답 받으시고 또 새 힘 얻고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보신 적 있으시죠? 용기. 그리고 그 용기를 통해서 무언가 큰 일을 이루어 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미국 속담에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마 결혼하실 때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나중에 그런 일을 이제 겪게, 겪게 되실 거고, 아마 결혼하실 때 아마 한 번쯤 용기를 내보았을 것입니다. 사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제가 결혼을 스물아홉 살 때 했는데, 어, 처음 이제 사귈 때, 제 아내 되는 이제 사람을 이제 사귈 때도 참 용기를 냈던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결혼하자라고 딱 이렇게 이야기하며 결혼하기로 약속하는 데에서도 사실 무척 많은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성격이 되게 내성적이거든요. 지금은 제가 좀 성격이 하나님께서 많이 바꿔주셨지만 그 당시 제 성격이 굉장히 내성적이어가지고 제가 그걸 잘 얘기를 하질 못하는 사람인데 정말로 용기를 내서, 어, 그렇게 이제 결혼을 이제 했던 기억이 있는데, 자, 그런데요, 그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양가 가족을 만나야 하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 마음에 들어서 또 승낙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집안끼리 또 상견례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집도 장만해야지, 또 혼수도 마련해야지, 결혼식도 준비해야지 등등. 야, 인간의 대, 인생의 대사인 결혼이라는 것을 이루기까지 매 순간 참 용기가 필요했고 또 담대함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저는, 저는 굉장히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 용기도 보통 용기를 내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주님만 바라보면서 그냥 무조건 그냥 돌, 돌격 앞으로 하면서 용기를 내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결혼 과정에서 사실 그렇게 평탄하지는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제가 전도사라는 이유 때문에, 전도사는 돈을 많이 벌지 않는다, 못한다, 뭐 그런 인식 때문에 그 아내 형제들이 사실 반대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앞에 갈 때는요, 항상 더더욱 용기가 참 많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용기를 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더니 또 지금의 이, 이 시간까지 이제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혼하는 과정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정말로 매 순간 우리는 용기와 담대함이 필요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장사할 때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 어떤 뭐 프로젝트를 우리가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일을 우리가 추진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용기가 있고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어느 나라이든 어떤 기업이든 어떤 단체이든지 간에 그곳의 리더자, 그곳의 최고 리더자는요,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냐면 항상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일을 밀어붙이고요, 늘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함께 따라오는 사람들이요, 마음의 불안함이 없어요. 늘 믿고 잘 따라올 수 있고 그 조직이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것은 과거에 있었던 우리 역사적인 큰 사건을 비추어 봤을 때도 항상 저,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그 미국이 그 영국으로부터 이제 독립하게 되어졌을 때 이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 독립선언서에 몇 명이 거기다가 사인을 했냐면 모두 오십육 명의 인사들이 거기다가 사인을 했어요. 그 당시 영국에 대항해서 이 독립을 선언하는 이 문서에 서명을 한다는 것은요, 자칫 잘못하면 자신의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실제 그분들 서명한 사람들 중에 삼분의 일이 되는, 일이나 되는 사람들이요, 세 명 중에 한 분이 어떤 일을 당하게 되냐면 그 영국군에 의해서 자신이 살고 있던 주택이 완전히 파괴되어지는 아주 큰 봉변을 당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사람들을요, 연령대를 찾아보게 되어지면요, 스물여섯 살의 그 청년이었던 에드워드 루지 에지부터 시작해서 칠십 세 노인이었던 벤자민 프랭클린까지 정말 다양한 연령대가 있었고요. 그리고 직업군을 보게 되어지면 뭐 의사, 변호사, 뭐 네 분의 목사님들이 있었고 포함해서 모두가 당시에 정말로 지도자급 그런 인사들이었습니다. 자, 이들은 모두가 사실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자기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기꺼이 적어 놓았던 것입니다. 특별히 미국의 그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이름 가운데서 가장 눈에 잘 띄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였냐면 존 행콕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왜 눈에 잘 띄었냐면요, 다른 분들은요 간단하게 자신의 란에 이렇게 서명만 했어요. 그런데 그분은 어떻게 서명하냐면 제일 윗부분 한가운데다가 아주 대문자나, 대문자만한 그런 글씨로요, 자신의 이름 존 행콕이라고 적었습니다. 그 사람들이요, 왜 그랬습니까? 라고 이유를 물어보니까 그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 눈이 나쁜 영국 국왕 조지로 하여금 내 이름을 똑똑히 보라고 그렇게 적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요, 이 서명이 공개되는 날 영국군에 의해서 뭐 체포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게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각오와 용기는요, 절대 꺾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 인간의 역사는요, 이런 용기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까지 유지되어지고 발전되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일운동도 마찬가지고요, 뭐 민주화 운동도 마찬가지고 그 밖에 많은 사회 운동들도 있었는데 이러한 모든 것들도요, 이렇게 용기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이끌어져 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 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은요, 정말로 자기 한 목숨, 정말 편안하게 살아가기보다는요, 내 자신의 후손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 후손들의 자유를 위해서 기꺼이 희생을 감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이 땅의 역사를 움직였던 사람들은요, 바로 이렇게 용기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역사적인 사건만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에 갖은 핍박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그 믿음을 지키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버리지 않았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기독교 신앙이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에게 전해 내려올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이 땅의 신앙의 선조들의 그 눈물과 그 용기와 희생이 저들의 피 흘렸던 그 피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후손들인 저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신 말씀 이 삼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서도요, 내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 담대함, 즉 용기를 잃지 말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용기를 잃지 않고 늘 신앙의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그 삶에는 우리 하나님이 주실 큰 상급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신앙 때문에, 나의 믿음 때문에 혹시 고난을 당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자, 그러나 내가 끝까지 용기를 내고 내가 끝까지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그 삶에는 반드시 열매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사실 그 사실을요, 언제 느꼈냐면, 뭐 지금 고인이 되신 저희 할머니를 통해서 사실, 어, 저는 그 사실을 좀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어, 지금부터 한, 한 어, 십여 년 전 일이긴 한데, 저희 할머니는요, 거의 지금부터 한 약 십 년 전쯤에 저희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생, 좀 저학년 좀 어렸을 때, 그때 이제 저희 할머니가 이제, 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 그 당시에 저는 이제 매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당분간 지금 저희 고향 땅을 가지 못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매해 일 년에 두 번씩 매해 전라남도 강진에 저희 집에 고향집이 있는데, 그 전라남도 강진까지 늘 가서 늘 할머니를 맨날 늘 뵈-, 뵈-, 뵈었습니다. 근데 늘 뵙게 될 때마다 사실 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매해 뵐수록요, 정말 지나가는 세월을 속일 수가 없더라고요. 매해 점점 연세가 드시고 연로해지시는 할머니를 보면서 사실 마음이 사실 그 당시 사실 좀 많이 좀 안 좋았던 좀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시대 할머니들이 다 그랬잖아요. 젊은 시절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서 뭐 허리도 다 휘셨고요. 그리고 손마디를 보면요, 정말로 저 손가락, 제 손가락보다 훨씬 두꺼웠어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사실 할머니에 대한 좋은 추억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할아버지는요, 늘 제 동생만 편에 있어요. 늘 제 동생만 챙기셨습니다. 근데 왜 그런지 도대체 모르겠는데 사실 제가 저희 집안의 그 장손이거든요. 근데 장손인 저를 항상 저는 그냥 나몰라라 하시고 늘 제 동생만 괜히 귀엽다 하시고 막 괜히 안아주시고 전 그랬던 제가 굉장히 불만이 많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데 그때마다 항상 제 편이 되어주셨던 분이 저희 할머니였고요. 저를 더 예뻐해 주셨던 분이 저희 할머니였어요. 그래서 저희 집안 좀 웃겨요. 저 할아버지는 저희 제 동생만 좋아하고요. 저 할머니는 저만 좋아하시고 막 그래가지고 좀 이상한 분위기긴 했는데 하여간 어렸을 때 그랬었어요. 게다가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이제 제가 전에도 간증한 적이 있지만 제가 죽을 병에 걸렸었거든요. 제가 그때 이제 제가 목사가 되기로 제가 선언하게 된 건데, 죽을 병에 걸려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이 아이는 죽습니다. 백 퍼센트 죽습니다. 라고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제가 하나님의 정말 기적적인 은혜로 이제 기적적으로 살아나게 되었는데, 그 소식을 들으시고는 정말로 저희 할머니가 막 덩실덩실 춤을 추시면서 온 동네를 이렇게 다 돌아다녔다고 그래요. 그랬던 분이 저희 할머니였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사실 저희 할머니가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어요. 짐작만 하죠. 허리도 굽으셨고 손가락 마디도 굉장히 두꺼우시니까 아, 정말로 젊은 시절부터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구나 라는 걸 느낄 수는 있었지만 사실 할머니와 함께 좀 진지한 대화를 나눠본 적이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다가 할머니가 이제 팔십칠 세가 되었을 때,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 삼 년 전이에요. 그때 되었을 때 처음으로 저 할머니의 그 과거사에 대해서, 그 젊은 시절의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좀 이야기를 좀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날에 저희 할머니는요, 그 할아버지랑 결혼하실 때 할아버지의 얼굴도 보지 못하시고 그렇게 결혼을 하셨대요. 그리고 이제 시집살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얼마나 좀, 좀 무서우신 분이었는지 그 시어머니 때문에 정말로 힘들게 이제 시집살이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같은 동네 어느 분의 전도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교회를 다니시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면서 이제 믿음이 생기게 되었고, 그리고 저희 할머니에게 정말 우리 예수님은요, 정말 어둡고 정말 힘든, 나날 힘들었던 그 삶 속에서 늘 소망이 되셨고요. 우리 예수님이. 그리고 늘 우리 할머니에겐 정말 큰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할머니가 이제 교회를 다니시게 된 것을요, 집안 어른들이 알게 되었어요. 자, 이로 인해서 집안이 발칵 뒤집히게 되었는데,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이제 교회에 다녀오시면은 그렇게 핍박이 심하셨다고 합니다. 사실 그 당시 교회는요, 지금처럼 그때 일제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번듯하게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이나 어느 집에서 모이고 막 그러셨던가 봐요. 근데 하여간 거기 갔다 오면은 와, 그때 굉장히 핍박이 있었는데 당시 저희 할아버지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당시 성경책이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그 성경책을 정말 어렵게 이제 구해왔는데 정말 그 어렵게 구해온, 구해온 성경책을 막 내던지기도 하시고요. 또, 또 어느 날은요, 할머니가 보시는 앞에서 성경책을 막, 막 찢어버리기도 하셨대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가뜩이나 힘든 시집살이인데 더욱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할머니는요, 절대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늘 믿음의 용기를 내셨던 거예요. 끝까지 담대하게 믿음을 잃지 않으셨고요. 끝까지 기도하며 언젠가는 이 모든 상황들이 바뀌게 될 것이다 라는 소망을 가지시고 용기를 내서 또 참고 또 참고 또 인내하고 또 인내하다 보니까 어느 날부턴가 드디어 할아버지께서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셨고요. 그리고 끝까지 할머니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잃지 않으니까 온 가족이 구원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저 할머니가 또 다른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돌아가시기 전 삼 년 전 얘기잖아요. 굉장히 이제 귀도 이제 어두우시고 눈도 잘 안 보이시고 또 약간의 치매도 있으셔가지고 좀 정신도 좀 왔다 갔다 하시고 막 그럴 때였었는데, 저랑 이제 그때 얘기를 나누시기 전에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어느 날 이제 잠을 딱 자려고 하는데 비몽사몽간에 어떤 장면을 봤다고 하면서 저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어느 장소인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장소인데 저기에 어떤 키도 크시고 아주 멋있는 남자분이 우리 할머니에게 아주 으리으리한 집, 그 할머니는 뭐 큰 뭐 으리으리한 뭐 기와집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하여간 뭐 으리으리한 그 집을 보여주시면서 여기가 너의 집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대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 있는 우리 할머니 집을 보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아, 그거는요, 우리 예수님이 천국에 있는 우리 할머니의 집을 보여주신 거예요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나도 좋아하셨던 그 장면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이처럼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요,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고 담대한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면요, 반드시 이 땅에서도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모든 수고와 눈물을 다 기억하고 계시고 하늘나라의 큰 상을 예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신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가 되면요, 지체하지 않고 달려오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후에 이제 그토록 저희 할머니를 핍박하셨던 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바뀌셨냐면요. 어, 지금의 이제 고향교회가 전라남도 강진의 그 송산교회라고 있어요. 저희 광진의 그 고향교회인데 그, 그 고향교회를 처음 이제 건축할 때에 그 외국, 외국 선교사님이 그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때 할아버지께서 자신의 밭을 이제 삼백 평을 이제 교회에 이제 헌물을 하셨고 이제 그래서, 그래서 그곳에 또 자신이 또 직접 돌을 나르, 나르면서 그렇게 교회를 이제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모두 오남 일녀를 두셨는데, 자, 큰아들인 저희 아버지는 현재 고향교회 이제 원로 장로님이시고요. 그리고 작은아버지 두 분도 지금 두 분 다 연세가 있어서 다 원로시긴 한데, 어, 그분 두 분도 이제 장로님이시고, 그리고 다른 아버지 형제분들 또 고모도 한 분 계신데 다 모두가 이제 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계신 분들이고, 그렇게 온 가족이 현재는 다 신앙의 집안이 이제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 이야기를 이제 들으면서 저는 이렇게 할머니의 어떤 담대한 믿음과 인내를 통해서 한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는 모습을 저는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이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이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꼭 우리가 물질만 많아야만 뭔가 사람들에게 막 당당하게 보여줄 만한 그런 뭐 뭔가 있어야만 그것이 축복이 아니고요. 사실은요, 온 가족이 믿음 안에서 다 천국 백성이 되어진다면 사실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한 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제가 이제 목사가 되기까지 이제 모든 과정 중에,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 도우리 교회에서 도우리교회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 또 이 비전의 주인공이 되어 있었던 이 모든 과정 중에는요, 다른 많은 분들의 기도와 도우심도 물론 있었지만 특별히 할머니의 어린 시절부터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다는 그 할머니의 담대한 믿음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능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신앙 때문에 혹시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직 풀리지 않는 믿음의 문제가 남아 있습니까? 혹시 내 자녀 때문에, 내 남편 때문에, 내 아내 때문에, 내 가족 때문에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파오십니까? 끝까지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시고요, 절대 포기하지 말으시고 정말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한 사람이요, 포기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믿음의 용기를 내고 끝까지 기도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 기도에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의 인생들은요, 용기를 잃어버리고 믿음의 담대함을 버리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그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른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 다른 가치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 마음속에 늘 갈등이 있거든요. 매 순간 뭔가를 내가 선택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딱 왔을 때 현실이라고 하는 높은 벽에 우리를 가로막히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나의 욕심이라고 하는 큰 벽 앞에서 우리는 늘 갈등을 하게 되어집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인간적인 생각을 할 것인가? 인간적인 편하고 쉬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조금 힘들어도, 조금 더디가는 것 같아도, 조금 핍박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결정해야 될 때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럴 때는요, 절대 편안한 삶을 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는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공부할 때 편하게 공부하지 말고 좀 어려운 방법을 찾아서 공부해라 얘기를 해요. 그래야지 정말 그, 그 공부가 효과적이고 기억이 오래 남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선택할 때는요, 편안한 삶을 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삶은요, 지금 당장은 좋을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편합니다. 근데 결국은 후퇴하는 삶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환경에 매여서 타협하며 살아간다면 그 길이 바로 후퇴하는 길이고요. 그 길이 더욱더 정말 더디가는 길이고요. 나중에는 후회하는 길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과는 점점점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보신 말씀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근데 제가 이 말씀이 딱 마음에 딱 와닿지가 않아서 한번 다른 번역을 봤어요. 그랬더니 표준 새번역에 아주 귀에 쏙 들어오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나서 그 약속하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뭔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요. 뜻 안에 있어요. 근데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 내가 순종하고 있고, 하나님께 도리 비전 가운데 가라 해서 가고 있는데 뭔가 바로 내게 복이 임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바로 형통케 하지 않는다고 낙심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것을 주실 수 있도록, 내가 바른 길로 가고 있다면 그 약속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용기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기 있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하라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늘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 응답을 주실 때까지, 우리 주님께서 내게 응답을 주실 때까지, 그 응답을 내가 받을 때까지 절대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마시고요, 인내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복과 은혜를 꼭 받고 누리며 정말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우리가 가는 이 비전의 길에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용기이고 인내입니다. 우리, 우리 교회는요, 이제 뭐 눈에 막 드러나고 무언가 뭐 될 것 같고 무언가 하나님의 역사가 뭐 시작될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설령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 보이는 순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그 믿음의 담대함으로 용기를 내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정원 있죠, 정원. 우리 나정 권사님 말고 오늘 오시지 않았는데 그 정원, 그 나무가 심겨져 있고 예쁜 꽃이 심겨진 그 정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정원은 잘생긴 나무가 지키지만 큰 산은 못생긴 나무가 지킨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이야기냐면요, 잘생기고 좋은 나무는요, 누구나 다 탐냅니다. 다 좋아하는 나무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으로 이야기한다면 정말로 훤칠하고 뭐 예쁘고 잘나고 뭐 똑똑하고 뭐 스펙이 좋고 가문도 좋고 돈도 많고 부유하고 온갖 것을 좋은 것을 다 갖다 붙일 수 있는 것을 아마 다 뜻하는 것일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좋아 보이는 사람이라도요, 결국에는요, 뽑혀서 정말 이렇게 좋아 보이는 그런 나무라고 하더라도요, 결국에서는 그 산에서 뽑혀서 어디를 가냐면요, 정원에 심겨져서 그 몇몇 사람들의 눈만 즐겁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 기껏해야 저 그것이 뽑혀서 나아가서 이제 가구를 만들기 위한 목재가 되어서 늘 어느 집에 처박혀 정말 평생 처박혀 있는 그런 가구로 전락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이 못생긴 나무는요, 늘 거대한 산을 지키면서 그 모든 것을 누리며 그곳에 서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넓고 크고 광활한 산을 지키는 것은요, 못생긴 나무인 거죠. 자, 이것은요, 신앙적인 비유로 우리는, 비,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은요, 꼭 잘생긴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꼭 잘생긴 나무가 아니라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나무입니다. 비록 못생겼어도요, 조금 못났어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나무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뭐 폭풍우가 막 몰아치고 눈보라가 치고 어느 날은 뜨거운 태양빛이 온몸을 타버릴 것 같이 내리찐다고 하더라도 그런 고통 속에서도 용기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를 끝까지 인내하며 지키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택하시고 또한 그러한 사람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에 정말로 위대했던 사람은요, 굵직굵직한 우리 신앙의 어떤 성인들, 성인 군자들만이 아니었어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었지만 큰 그런 어떤 산을 끝까지 지켰던 그 못생긴 나무와 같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갔던 그런 믿음 없는, 그 이름이 없었던 그런 믿음의 선조들이 대부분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비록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고요, 사람들이 비아냥거리면서 무시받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며 인내하며 나아갔던 그 용기 있는 믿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셨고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능력 많고 외모가 출중하고 뛰어난, 뛰어난 사람들만 뽑아서 쓰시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고 정말로 쓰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끝까지 그 사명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키가 크든 작든 뭐 못생겼든 잘생겼든 능력이 있든 능력이 없든지 간에 그 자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그 사명의 자리에, 신앙의 자리를 지키면서 밤낮 기도하고 충성하며 봉사하며 섬기며 나아가는 그 한 사람을 우리 주님은 찾고 계시고 귀히 여긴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도우리교회를 향하신 그 놀라운 그 뜻을 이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기다려왔던 것은 사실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지금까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요. 그리고 소위 그 은사장사라고 하잖아요. 그런 분도 사실 많이 있거든요. 은사가 조금 있는데 그걸 가지고 장사하는 분들이 사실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유혹 속에서도 우리 교회는요, 담임 목사님도 절대 그런 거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묵묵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도로만 갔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도로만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 도우리교회 표, 청센 표, 표처럼요, 늘 우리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도우리교회요. 그리고 우리 모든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은 거짓말 못 하시거든요. 늘 후회가 없으신 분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 뽑으신 것을 후회 안 하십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주신 그 놀라운 약속을 그 말씀하신 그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그런 용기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셔서 그리스도인들이 되셔서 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 딱 붙잡고요, 끝까지 인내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실 우리 하나님의 큰 역사의 주인공으로 귀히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